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깡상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무기인 게일포스를 장착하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게임에 앞서 게일포스의 속성을 좀 살펴보면 공격력은 높은 대신에 이제 공격 속도가 느리고 어, 자동으로 리로드해서 충전된 화살을 발사한다고 하는데 어, 충전된 화살은 관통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에픽 등급 이상부터는 관통 공격은 여러 데미지 효과가 있으며 거리에 비례해서 일반 공격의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게일포스를 장착을 하고 히어로 십 챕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비를 이렇게 전방. 어, 지금 여기 보니까 그 체력 밑에 궁극기 게이지, 또 그 밑에 빨간색으로 또 게이지가 있네요. 그래서 방금 어, 자동으로 게이지가 가득 찼고요. 첫 발이 이제 관통이 되겠네요. 오, 뭐야? 오, 화살이 엄청 빠르게 발사가 되는 이펙트가 있네요. 오, 멋있어. 확실히 조금 이게 나처럼 데스사이드처럼 공속은 좀 느리지만 데미지는 좀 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또 보니까 넉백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활처럼. 레벨업. 오, 나이스 반동. 이렇게 측면까지. 다음 방으로 이동하면서 게이지가 빨리 차가지고 바로 또 관통 공격을 하네요. 살짝살짝 이렇게 평캔을 좀 해주면 공속이 좀 느린 거를 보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자리에서 그냥 톡톡톡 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음, 이렇게 공속. 오, 나이스 multi-shot까지. 오, 어빌 너무 좋은데? 자, 첫 번째 보스죠. 나이스. 오케이, 크마. 게이지가 근데 진짜 금방 찬다.
어, 이 게이지가 이제 처음 생긴 건데, 이 게일포스부터 아마 추후에 또 새로운 무기들이, 어, 추가가 되면은, 어, 또 그것, 그 무기들도 게이지가 또 가득 차면은 어떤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원래는 뮬란이 출시했었어야 되는데, 어, 이제 뭐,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펠리아가 나온 것 같은데, 뮬란, 어, 사선이랑 벽반인데 그냥 이거 사선 할게요. 뮬란 원래 무기였던 검? 검이랑 또 삼지창? 그것도 있던 것 같던데 그것도 아마 추후에 또 나오겠죠? 뭐 뮬란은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와우, 이거 엄-, 어, 공속이 지금 어빌리티를 먹어서 그런지 공속이 느린 걸 잘 모르겠어요. 빨라. 확실히 뭐 평캔을 하면, 오, 나이스 토템. 평캔을 하면 공속이 전혀 뭐 크게 지장이 없어서. 이렇게 또 두 번째 보스죠. 이 앞에 이 영어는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먹으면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잡고, 이렇게 하나 더. 어, 공부. 난 뭐 데미지도 세고 넉백에다가 활이랑 데스사이드랑, 어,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이게. 네, 아무래도 이제 신무기다 보니까, 와, 또 사선? 나스크마. 신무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등급을 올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음, 당분간은 사용을 안 하겠지만, 어, 나중에는 아마 갈아탈 것 같습니다.
어, 완벽한 에픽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나이스. 어, 일부러 지금 또 장비 드랍 확률 두 배 이벤트라서 어, 일부러 여기를 했는데, 확실히 지금 이때가 장비 등급을 올리기에 딱 적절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좀 장비를 빨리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히어로 십 챕터 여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벽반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세 번째죠. 와우, 와우. 멋있는데 이거? 오케이, 하나 잡고. 오케이. 이 화살이 나가는 게 공기 저항들을 막 뚫고 나가는 것 같아서 효과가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와우. 엄청 빨리 나가는 것 같아. 발사 속도는 좀 느리지만 적간, 적한테 닿는 거는 진짜 빨리 나가는 것 같아요. 적한테 도달하는 시간은. 오케이. 와우. <laughs> 진짜 너무 어빌 잘 먹었다. 아, 또 벽반 안 나왔네. 마지막이었는데. 근데 이제 마지막 보스죠. 왜 안 맞는 것 같지? 오케이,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뭐 신규 무기인 Gale Force 장착하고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스사이드랑 활이랑 같이 합쳐놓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음, 추후에 좀 등급을 에픽 등급 이상으로 만들면은 어, 저는 이 무기를 좀 자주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